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뺄셈을 해볼까요? 제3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밑에 문제를 읽어볼게요. 2층에 구명조끼가 몇 개 있는지 알아봅시다. 자, 밑에 두 명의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처음에 이 배에 2층에 구명조끼가 몇 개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배의 1층과 2층에 모두 524개가 있는데 1층에는 365개가 있어요 라고 대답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 밑에 문제 한번 볼게요. 2층에 그럼 구명조끼가 몇 개 있는지 한번 어림해 보세요 라고 문제에 적혀 있어요. 우리 어림 계속 해오고 있죠. 정확하게 계산하진 않지만 숫자를 조금 간단하게 만들어주면서 우리가 이 정도 될 것 같다라고 우리는 어림해 보자 라고 했었죠. 그러면 우리 문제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1층과 2층에 모두 524개가 있다. 자, 524를 어떻게 간단하게 만들어 줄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520이라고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르게 숫자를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꼭 선생님처럼 안 해도 되지만 조금 비슷하게 하면서 간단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은 520이라고 우선 해볼게요. 그 다음에 1층에 365가 있다 그랬어요. 365. 이거는 선생님이 간단하게 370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자, 2층에만 구명조끼가 몇 개 있는지 물어보는 상황이니까 1, 2층 모두에서 1층만 있는 것만 빼면은 2층에 있는 구명조끼의 수가 나오겠죠. 맞아요? 그래서 이 상황은 뺄셈 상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숫자를 간단하게 만들어 줬으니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0에서 0을 빼면 0이고요. 2에서 7을 뺄 수가 없어요. 우리 작은 수에서는 큰 수를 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저번 시간에 뭘 배웠냐면 100의 자리에서 빌려오는 거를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100에서 10을 빌려왔었죠. 그래서 5는 4로 만들고 이 2는 결국 10을 받아서 12가 됐었어요. 그래서 우리 12에서 7을 빼면은 5가 되고, 자, 그 다음에 5가 4로 변했다 그랬죠? 그러니까 4에서 3을 빼주면 1. 그래서 아, 선생님 2층에는 구명조끼가 150개 정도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우리는 어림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밑에 봅시다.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식을 써보세요. 이거는 정확하게 식을 써줘야 된다고 했었죠. 그러면 숫자를 정확하게 524, 그 다음 빼기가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365 이렇게 식을 씁니다. 그러면 이 문제도 끝나는 거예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봤더니 2층에 구명조끼가 몇 개 있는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계산할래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1의 자리부터 계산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 그 다음 선생님 저는 100의 자리부터 계산해 볼게요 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겠죠. 이거는 다양하게 여러분들의 방법을 살펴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산을 이렇게 해보려고 했더니 밑에 이 친구들이 먼저 계산을 해봤나 봐요. 그러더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524 빼기 365 계산하려고 하다 보니까 10모형 한 개를 1모형 10개로 바꾸면 된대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100모형을 10모형으로 바꿔야 할까? 지금 막 질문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과연 무슨 소리인가? 우리는 한번 옆에 와서 수모형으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수 모형을 보면은 여러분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자, 보면은 먼저 524 빼기 365잖아요. 자, 먼저 524를 수모형으로 나타내 줬어요. 자, 100의 자리 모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500이고요. 10의 자리 모형이 하나, 두 개니까 20이고요. 그쵸? 선생님 일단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그 다음 1의 자리 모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이렇게 14개가 있지만 사실 여기 10개는 계산하면서 필요해서 그려놓은 거고 원래 우리가 계산하려는 거는 524였죠. 그래서 하나, 둘, 셋, 4개만 있다고 생각해서 4예요.
아, 선생님, 근데 그거 그려준 거 왜 가렸어요? 궁금하죠? 이제부터 선생님 설명해 줄게요. 자, 이제 524 여기서 365를 빼야 돼요. 그러면은 먼저 1의 자릿수부터 볼게요. 자, 5를 빼줘야 되겠죠? 자, 1의 자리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넷, 5. 5가 돼야 되는데 하나 부족하죠? 그럼 빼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어요. 이렇게 부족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아, 여기 10의 자리 모양에서 빌려가지고 오면 되잖아요. 기억나요? 그쵸? 그런 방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 이제 손을 치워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10의 자리 모형 하나를 없애고 이거를 1의 자리 10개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10개가 생긴 거예요. 이제 알겠죠? 선생님이 왜 처음에 손을 가렸는지. 원래는 이거 없던 거예요. 없다가 10의 자리 모형을 1의 자리로 이렇게 바꿔준 거예요. 그래서 생긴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몇 개가 됐냐면 원래는 4개였지만 10이 생겼으니까 총 14가 됐어요. 그쵸? 자, 두 개인 거를 하나로 만들어주고 이 10의 자리 하나는 10개로 이렇게 가지고 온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받아내림이라고 합니다. 10의 자리에서 받아서 이렇게 1의 자리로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14가 되니까 14에서 5를 빼면은 9가 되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빼려고 했어요. 1의 자리는 끝. 이거 우리 아까 계산했으니까 끝. 자, 이제 그럼 10의 자리 볼게요. 이제 10의 자리 계산하려고 봤더니 우리 아까 이거 선생님 또 가려야겠다. 하나였었죠. 10의 자리가 한 개였어요. 자, 이렇게도 가려볼게요. 아까 우리 빌려줘서 이거 하나 남았었잖아요. 근데 하나에서 지금 몇 개를 빼야 하냐면 여기 6개를 빼래요. 10의 자리 6개를 빼야 되는데 하나 가지고 6개를 빼줄 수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우리 또 어떤 방법을 써야 될까요? 그쵸. 받아 내림을 받으면 되겠죠. 10의 자리는 어디서 받아내림을 받냐면 그쵸. 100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받아요. 그래서 여기 100의 모형 있죠? 이거 하나를 쭈루루 10 모형 10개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자, 원래 우리 하나였어요. 하나 빌려줬으니까 하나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100의 자리에서 10개를 받았으니까 그러면 총 몇 개가 되냐면 11개가 되겠죠. 그래서 밑에 보면은 짜라란 10의 자리 11개 됐어, 니네. 11개. 그러니까 이제 6을 빼줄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래서 11에서 6을 빼줬더니 5가 나왔네. 자, 그러면 우리는 10의 자리까지 계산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무슨 자리? 100의 자리만 우리 이제 계산해주면 돼요. 자, 100의 자리를 볼게요. 우리 5개였지만 500이니까 우리 하나 빌려줬죠. 10의 자리로 이렇게 바꿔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100의 자리는 지금 하나, 둘, 셋, 4개만 남아있는 상태예요. 자, 볼게요. 5개였지만 우리 아까 빌려줘서 4개가 있는 상태에서 300을 빼야 돼요. 여기 300이니까. 자, 4에서 3 빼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따로 받아내림하지 않고 바로 4에서 3을 빼서 1이 나오게 됩니다. 159가 나오면 정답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계속해서 밑에 문제 풀어볼게요. 자, 여기까지 내려가 볼게요. 5에서 6을 뺄 수가 있을까요? 없어요. 자, 없으니까 우리 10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받아요. 빌려온 거라 그랬죠. 그러면은 이 8은 7로 만들어주고 우리는 1의 자리는 10을 받겠죠. 맞아요. 자, 그래서 이 5는 총 15가 됐어요. 10개를 받았으니까 15에서 6을 빼면은 몇일까요? 그쵸. 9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2자리 계산해 볼게요. 7에서 9를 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번에는 100의 자리에서 받아내림 받아야겠다. 7은 6이 되고 얘네는 10을 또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7이 17이 된 거죠. 그러면은 우리 17에서 9를 빼면 몇일까요? 8이 되죠. 그 다음 100의 자리 6에서 2 빼면 4. 끝!
다시 한번 문제 풀어볼까요? 옆에 문제. 자, 가볼게요. 2에서 5를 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 10의 자리에서 또 받아내림 받아야 되겠죠? 봤는데 세상에 0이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10의 자리 부족하면 어디서 빌려오죠? 100의 자리에서 빌려왔죠. 자, 그래서 이 8은 7이 되고 이 10은 10의 자리는 10을 받았어요. 근데 우리 10의 자리 1의 자리에 빌려줘야 되죠? 그러니까 이 10은 다시 9가 되고 1의 자리에 10을 빌려줘요. 어떤 상황이었냐면 1의 자리 부족해서 10의 자리 빌려오려고 했더니 세상에 0이어가지고 우리가 100의 자리까지 가서 빌려온 거예요. 그래서 100의 자리에서 7로 만들고 10의 자리 10을 받아 내림해서 받았죠. 근데 우리 이거 빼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1의 자리 빌려줘야 되니까 10의 자리는 다시 9가 되고 1의 자리는 이렇게 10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2는 10개를 받았으니까 12가 됐어요. 12에서 5를 빼면은 7이 되죠. 자, 그 다음에 10의 자리 9가 됐잖아요. 그쵸? 9에서 4를 빼면은 5가 되겠죠. 7에서 3을 빼면 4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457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번에는 가로식 가볼게요. 마찬가지로 1의 자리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2에서 4를 뺄 수가 없어요. 자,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요? 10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받아야 되겠죠. 빌려와야 돼요. 자, 그러면 이 7은 몇이 될까요? 6이 되고, 그럼 얘는 10을 이렇게 받았겠죠. 그러면 이 2는 10을 받았으니까 12가 됐어요. 12에서 4를 빼면은 몇이 될까요? 8이 됩니다. 자, 1의 자리 끝! 계산 끝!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자리? 10의 자리 계산해 볼게요. 자, 10의 자리 6이에요. 6. 6에서 9를 뺄 수가 없어요. 또 빌려옵니다. 자, 100의 자리 7로 만들어주고 10을 빌려와서 이렇게 16이 됩니다. 16에서 9를 빼면은 7이 되죠. 자, 그 다음 마지막 100의 자리. 자, 7이 됐었죠. 7에서 6을 빼니까 1, 178. 끝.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목포로 가는 배 635명이 타기로 했대요. 지금 178명이 탔대요. 앞으로 몇 명이 더 타야 될까요? 자, 이거는 더하기 상황, 빼는 상황. 그쵸, 빼는 상황이에요. 우리 식을 써주면 635명에서 지금 178명이 탔어요. 나머지 남은 자리 몇 자리일까요? 이랬으니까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죠. 자, 이제 빼기 들어갑니다. 계산. 5에서 8을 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한다? 10의 자리에서 받아내림 해서 빌려와야 돼요. 그럼 3은 몇이 돼요? 2가 되고 10을 빌려왔어요. 그러니까 5가 15가 됐어요. 15에서 8을 빼니까 7이 되겠죠. 10의 자리 계산해 볼게요. 이제 자, 2가 됐죠. 10의 자리가 2에서 7을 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또 빌려옵니다. 6이 5가 되고요. 10을 빌려와서 12가 됐어요. 12에서 7을 빼니까 5가 됩니다. 자, 100의 자리 볼게요. 100의 자리 여기 5가 남았어요. 5에서 1을 빼니까 4가 됩니다. 아, 선생님, 앞으로 배에 457명 더 탈 수 있겠네요. 오늘 수학 뺄셈 해볼까요? 제3탄은 이걸로 끝입니다. 자, 이제는 수학 익힘으로 가서 우리 계산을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해요. 안녕!